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아이티입니다. 아, 여러분, 이미지를 만드시거나 영상을 만드시거나 음악을 만드실 때 여러 고민 되시죠? 저와 함께 에이아이를 통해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재밌는 책이 하나 나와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자, 써있죠? AI로 이미지, 영상, 음악 한 번에 끝내기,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굉장히 재밌고 쉬운 책입니다. 이 책을 읽으시게 되면은 이런 영상이나 이런 사진들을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 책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바로 따라해 보실 수 있게 수록이 돼 있다는 점입니다. 어, 어, 책은 독자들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입문, 중급, 고급 과정으로 나눠서 Ready, Set, Go라고 하는 삼 단계로 나눠서 돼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는 난 이미 잘하는데 이러신 분이 계실 거고, 아무것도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정확하게 페이지가 구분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먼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파트 투에서는 이미지를 좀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파트 쓰리에서는 영상을 만드는 방법들, 파트 포는 음악을 만드는 방법들이 되어져 있는데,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이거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한 가지는 무료 버전하고 유료 버전 사용하는 게 잘 나눠져 있습니다. 요즘에 유료로 구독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솔직히 이야기 드리게 되면 어느 정도 돈은 내셔야지만 더 좋은 것들을 만들 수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맛배기를 할 때 전문가는 아니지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럴 때에는 가볍게 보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럴 때는 고급 도구가 아니라 일반적인 도구 무료로 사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봐야 되지 않습니까? 유료로 돈을 줬을 때 뭐가 달라지게 되는 것들이 있는지, 자, 그런 것들 역시도 하나하나 좀 편안하게 책에 소개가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의 디자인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포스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혹시라도 카페를 운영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도움이 좀 되실 수 있겠죠. 팔십오 페이지에 있는 레오나르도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도 이걸 다루는 곳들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하나하나 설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프리랜서 디자이너나 개발자가 자신을 소개하는 포트폴리오의 표지 이미지 만드는 것들 그대로 합력해 보시게 돼도 거의 비슷한 것들을 만들어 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굉장히 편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백사십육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브루, 캡컷, 마지스토, 인비디오, 루마, 드림머신, 레오나르도 에이아이, 런웨이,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등 유료 버전이랑 무료 버전 쓸 수 있는 다양한 에이아이 도구 같은 것들이 한 번에 표로 또 정리가 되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 나는 어떤 걸 한번 써볼까 하고 선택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의 백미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 또 소개해 드릴게요. 백구십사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일단 표로 정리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죠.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효과를 넣어야 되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괜찮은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 아무리 우리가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프롬프트를 써야 되는지 이 부분이 헛갈리기 쉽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컷이라든지 zoom in이라든지 슬로우 모션을 넣어주는 거라든지 거꾸로 한번 재생하는 것들, 여기 나와 있는 효과들을 적절하게 조합하시게 되면은요, 영상의 리듬감도 만들어낼 수 있고 예전과 다른 영상을 만들 수 있다. 이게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은 이 책을 누가 보시면은 좋으냐? 사실 인공지능에 대한 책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의 책이기 때문에, 어, 나 같은 경우에는 영상도 안 만들 것 같은데, 음악도 안 필요 없는데, 이미지도 필요 없을 것 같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각각의 니즈가 다르실 거예요. 그거를 잘 만들어 놓은 게 파트 오입니다. 다섯 번째 챕터를 보게 되면은 직업별 에이아이 활용 방법 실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직장인들은 어떻게 쓰면 되는지 제미나이를 이용해서 쇼츠 대본 한번 만들어 보고 나서 이걸 가지고서 드림머신으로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잘 수록이 되어져 있고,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나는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떤 브랜드나 추천을 만들 수 있을까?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나서 메뉴에 대한 이미지는 디자이너로 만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에이아이를 쓰는 게 아니라 요즘에 있는 생성 에이아이를 믹스해서 이것저것 활용을 해 원하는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서요, 저 같은 강사나 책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야, 이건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면은 내가 만드는 프레젠테이션의 퀄리티를 좀 높일 수 있다든지 메뉴판의 질을 좀 높일 수 있는 방법들, 무엇보다도 이런 작업들 더 고퀄리티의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외부에 의뢰를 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 전에 사전 작업으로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것들, 나의 느낌을 살려갖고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들, 이게 좀 좋은 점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꼭 한번 에이아이로 이미지, 영상, 음악 한 번에 끝내는 방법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십이 페이지 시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신입사원들의 영상 제작 도전기라고 하는 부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매년 초라든지 아니면 중간중간에 신입 직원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다양한 미션을 수행할 때가 좀 있죠. 그럴 때 어떤 식으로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게 되면 미션 활용하시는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팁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나오자마자 주문을 해서 하루 있다가 받았었고, 오늘 뭐 하루 만에 일단 다 읽었어요. 읽고 나서 저도 좀 몰랐던 부분을 찾게 돼가지고 적어놨고 바로바로 활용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 이거를 통해서 제가 만드는 영상하고 이미지와 같은 것들 조금 더 좋은 퀄리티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망설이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은 뭐든지 직접 한번 해보셔야 되거든요. 꼭 한번 책도 보시면서 옆에 띄워놓고 중간중간 따라해 보시면 제일 좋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백팔십칠 페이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게 되면은 옆에 큐알코드로 좀 만들어져 있어요. 이런 큐알코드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책만으로 좀 어려웠었던 부분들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역시 꼭 한번 큐알코드도 확인을 하셔갖고 책 이외의 책, 책 바깥에서 더 많은 지식을 얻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가끔씩은 제가 읽었던 책이라든지 좋은 책이 있으면 소개해드리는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궁금하신 것들 더 많이 이야기드린 일상 아이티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재밌는 책 찾아서 재밌는 이야기들 찾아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